우리는 타인의 인생을 잘 모르면서 남의 일이라고 쉽게 말하는 나쁜 태도를 보이곤 합니다. 저는 뻐꾸기 어미새가 무책임해서 다른 새의 둥지에 알을 낳고 사라지는 줄 알았지요. 하지만 그건 제 편견이었습니다. 보통의 새들은 세네 개의 알을 낳고 키우면서 50% 내외의 생존력을 유지하는데요. 뻐꾸기 어미새는 12개에서 15개의 알을 둥지마다 한 개씩 놓고 남에게 위탁한다고 해요. 종족의 생존력을 높이기 위해 모성애가 많은 새 둥지를 잘 선별해 분산 육아를 한다고 합니다. 비단 뻐꾸기 어미새에 대한 오해에서 그칠 이야기만은 아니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더는 타인에게 내 잣대를 들이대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원입니다. 그동안 정원타로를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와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부터 드립니다. 벌써 봄 기운이 느껴집니다. 어제 동네를 걷는데 햇살이 따사로워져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이번에 들고 나온 주제는 봄과 함께 찾아올 내 인연 운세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좋은 인연을 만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타로 덱을 선택할 시간입니다. 카드 덱을 선택하실 때 5개의 카드 번호 중에서 두 번호가 눈에 들어온다면 둘 다 보시고 여러분에게 맞는 리딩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한 번호를 선택하셨는데 제 리딩이 여러분의 경우와 다르다고 생각되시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다른 번호를 선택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5개의 타로 덱 중에서 한 개의 덱을 선택해 주세요. 10초 이내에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제는 봄과 함께 찾아올 내 인연 운세입니다. 먼저 1번 분의 성향을 살펴보겠습니다. The Sun 카드가 떴습니다. 태양 아래서는 모든 만물의 모습이 드러나지요. 태양의 성향을 지닌 1번 분은 좀채 마음을 숨길 줄 모르는 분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솔직히 보여주면서도 움츠러들지 않죠. 특히 요즘 1번 분의 삶은 활기차고 자신감에 가득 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봄과 함께 찾아올 이성운은 어떨지 살펴보겠습니다.
The Magician 카드와 Ten of Cups 카드가 떴습니다. Magician 카드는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능력을 보여주지요. 1번 분은 애둘러 말하지 않습니다. 좋은 사람이 눈에 보이면 우리 사귀어 볼래요? 하며 단도직입적으로 물을 겁니다. 다행스럽게도 상대분은 1번 분의 욕구를 의심 없이 받아들일 겁니다. 그만큼 1번 분이 다양한 능력을 갖춘 분으로 읽히기 때문인데요. 리트머스 시험지처럼 1번 분의 매력에 자연스럽게 젖어들 겁니다. Ten of Cups 카드는 두 분이 교제를 시작할 때 서로의 집에서 지지를 받을 겁니다. 특히 조부모님이 상대를 좋게 봐주어 데이트 비용도 넉넉히 챙겨주실 겁니다. 봄에 만날 이성분과는 삶에 필요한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거의 없을 겁니다. 아닌 건 솔직하게 아니라고 할 수 있고 좋은 건 솔직하게 좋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 당당함이 1번 분의 매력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봄에 찾아올 상대분은 어떤 사람인지 그의 내적, 외적 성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내적 성향에서 King of Wands 카드가 떴습니다. 상대분은 확고한 의지를 가진 분입니다. 그리고 관계에 있어서 주도권을 쥐고 싶어 하지요. 그런 성향을 대놓고 지적하는 건 상대 자존심을 건드리는 것이므로 특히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분도 주인의식이 있어서 내가 하고 싶으면 하지 주위 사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성향이 1번 분과 많이 닮아 있어서 소통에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외적 성향에서 Two of Cups 카드가 떴습니다. 숫자 2에 해당하는 주요 의미는 지혜입니다. 이분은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데요. 특히 깊이 있게 교류해서 상대의 마음과 하나가 되게 만듭니다. 공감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기본 바탕에 깔려 있으므로 웬만해서는 적을 만들지 않는 지혜가 있습니다. 다음은 두 분의 인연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좋은 카드 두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Man Lenormand 카드가 떴습니다. 이 카드는 단순히 남자분 쪽에 포커스를 둘 수 있습니다. 남자분께서 망원경으로 먼 곳을 응시하고 있죠. 남자분은 이 만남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며 1번 분과 함께 미래를 같이 할 수 있는지 신중함을 보일 것입니다. 1번 분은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신중한 만남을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Nasturtium Botanical Tarot가 떴습니다. 이 카드는 승리나 정복을 의미하는 꽃이라고 합니다. 사랑의 승리로 해석해야겠죠. 그렇다면 두 분이 함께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좋은지 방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1번 분의 방향성 카드에서 또 선 카드가 떴습니다. 참 신비롭네요. 카드에서 보이는 흰 말은 순수한 신성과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1번 분이 이 순수성과 에너지를 잃지 않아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상대분의 방향성 카드에서 Queen of Pentacles 카드가 떴습니다. 이 카드는 새로운 것보다는 해왔던 방식을 고수하라고 합니다. 있는 것을 지키고 관리한다면 두 분의 사랑은 유지되고 발전할 것입니다. 이것으로 리딩을 마칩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신 덕분에 제가 힘을 얻어 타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좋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번 주제는 봄과 함께 찾아올 내 인연 운세입니다. 먼저 이번 분의 성향을 살펴보겠습니다. The High Priestess 카드가 떴습니다. 이번 분은 지혜롭고 깊이 있는 분입니다. 자신의 평온뿐 아니라 모든 관계의 평온함을 추구하는 성향이 짙습니다. 늘 주변 사람과 나의 조화로움을 따져 최상의 방법을 찾아내려고 노력하지요. 그러나 이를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많아서 피곤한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봄과 함께 찾아올 이성운은 어떨지 살펴보겠습니다. Three of Cups 카드와 Page of Pentacles 카드가 떴습니다. Three of Cups 카드는 풍요로운 상황을 말해줍니다. 이번 분은 현재 모든 일이 잘 흘러가고 있는 편안한 마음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얼굴빛이 좋아지며 자신감이 흘러넘치게 되어 있죠. 그런 자신감은 이성에게 큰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Page of Pentacles 카드는 준비된 상태를 나타내며 모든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싱글분들은 이제 연애를 시작하실 때입니다. 장소와 상관없이 어디서나 이번 분의 매력을 발산할 수 있고 그 매력을 알아보고 다가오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으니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어두십시오. 다음은 봄에 찾아올 상대분은 어떤 사람인지 그의 내적 외적 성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내적 성향에서 Six of Cups 카드가 떴습니다.
상대분은 순수한 마음을 가진 분입니다. 그러나 그 순수성이 너무 과하면 모든 이에게 마음을 나눠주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런 성향은 교제하는 사람에게는 불편한 마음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상황이 마음에 걸린다면 두고 보다가 신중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외적 성향에서 Page of Wands 카드가 떴습니다. 봄에 찾아올 이성분은 연하일 가능성이 크네요. 아니면 군대를 다녀와 이번 분보다 사회 진출이 늦어졌을 경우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은 아직 확고한 기반을 형성하지 못하고 있어서 이번 분에게 자신감을 발휘하지 못할 겁니다. 결국 이번 분이 이 만남을 이어가야 하는지 선택해야 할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다음은 두 분의 인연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좋은 카드 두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Bouquet Lenormand 카드가 떴습니다. 이 카드는 행복, 기쁨, 축복, 만족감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상대분은 이번 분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일 것 같습니다. 이 카드는 성장과 성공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따뜻한 감정을 불러온다고 하네요. 아주 긍정적인 카드가 나와서 안심이 됩니다. Venice Mallow Botanical 카드가 떴습니다. 삶이 장미꽃을 피우지 않을 때는 잡초 속에 숨어있는 아름다움을 찾으라고 합니다. 이 꽃은 매우 흔히 볼 수 있어서 잡초로 여긴다고 하네요. 그러나 이 식물은 치유의 약으로 쓰였다고 합니다. 상대분은 이번 분에게 당장 화려한 삶은 가져다 주지 못해도 고단한 삶에서 위로가 되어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두 분이 함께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좋은지 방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분의 방향성 카드에서 Six of Cups 카드가 떴습니다. 이 의미는 과거와 연관이 크기 때문에 봄에 만난 분과는 미래를 열어가기에는 부족함이 있어 보이네요. 이번 분의 그릇이 워낙 크기 때문에 상대가 이번 분의 역량을 채워주기에는 역부족일 것 같습니다. 상대분의 방향성 카드에서 저지먼트 카드가 떴습니다. 이 카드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을 상징합니다. 모든 게 드러나고 신의 질서와 법칙에 따라 정렬될 뿐이라는 걸 강조하는 카드입니다. 이번 분이 일방적으로 어떤 결정을 하더라도 그 이유는 신의 질서와 법칙에 따라 정렬하는 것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다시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더라도 양심에 저어된다는 생각은 않으셔도 좋습니다. 이것으로 리딩을 마칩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신 덕분에 제가 힘을 얻어 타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좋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번 주제는 봄과 함께 찾아올 내 인연 운세입니다. 먼저 3번 분의 성향을 살펴보겠습니다. The Empress 카드가 떴습니다. 이 카드는 금성을 상징합니다. 매력이 있는 분이죠. 매력을 느끼는 포인트는 아름다움입니다. 남자분은 남자분대로 이상적인 외형을 가졌을 겁니다. 이런 매력을 지녀서 주변 사람들이 알아서 도와줍니다. 3번 분은 매사 주도성을 행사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강제성을 못 느낍니다. 함께 있어주는 것 자체가 기쁘기 때문이죠. 다음은 봄과 함께 찾아올 이성운은 어떨지 살펴보겠습니다. The Fool 카드와 Two of Pentacles 카드가 떴습니다. The Fool 카드는 순수한 자신의 마음에 따라 현실적인 상황에 개의치 않고 열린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자세를 보여줍니다. 3번 분은 이성운이 항상 열려 있어서 마음만 먹으면 뭐든 가능케 하는 분입니다. 더구나 만남에 있어서 결과에 집착하지 않으므로 이성으로 인해 초조함 따위는 애초에 없는 분이죠. Two of Pentacles 카드는 다루기 어려운 상황을 여럿 다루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3번 분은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누구에게나 친절합니다. 그렇다고 아무나 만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물론 3번 분에게도 기준이 있고 바라는 이상형은 있습니다. 누가 다가와도 바로 정색하지 않고 사람 좋은 웃음으로 상황을 모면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음은 봄에 찾아올 상대분은 어떤 사람인지 그의 내적, 외적 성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내적 성향에서 Ace of Wands 카드가 떴습니다. 이분은 방향성이 명확한 분이며 확실한 의지가 있습니다. 연애하더라도 추진력을 보이고요. 에너지도 충만합니다. 이분은 3번 분이 자신에게만 몰두해 주기를 바랍니다. 행여 다른 분에게 시선이 쏠린다거나 칭찬이라도 하면 즉각적으로 질투심을 보이죠. 외적 성향에서 Six of Swords 카드가 떴습니다. 이분은 상황에 대한 적응력이 매우 빠릅니다. 문제가 해결되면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사고의 전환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니다 싶으면 빨리 마음을 접고 좋으면 빨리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여유로운 3번 분과는 대조적인 행동을 보여주므로 3번 분이 숨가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두 분의 인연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조언 카드 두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Child Lenormand 카드가 떴습니다. 이 카드는 새로운 게 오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카드는 3번 분을 칭찬하는데요. 당신은 정직하고 자애로운 사람입니다. 이런 기질 덕분에 당신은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라고 합니다.
Honeysuckle Botanical 타로가 떴습니다. 이 꽃의 꽃말은 사랑, 감사, 감탄입니다. 우드바인이라고도 알려진 이 꽃은 희생적인 사랑을 의미하는데요. 이 꽃이 출입구에서 자란다면 집과 그 집 사람을 보호해준다고 해요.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일부러 이 꽃을 심는 사람도 있을 정도라고 하네요. 아마도 3번 분과 꼭 닮은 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두 분이 함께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좋은지 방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방향성 카드에서 The High Priestess 카드가 떴습니다. 이 카드는 3번 분과 정반대의 성향을 지닌 카드입니다. The High Priestess는 고위 여사제의 카드로 교황과 같은 위치입니다. 교황은 어떻습니까? 깐깐하죠? 아무도 범접할 수 없죠? 주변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지만 어딘가 모르게 관계에서 철벽을 칩니다. 아무튼 3번 분에게 마뜩지 않더라도 카드가 제시하는 방향성을 따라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분의 방향성 카드에서 Strength 카드가 떴습니다. 아, 상대분도 지금껏 해왔던 방식은 아니라고 하네요. 남성적인 강함이 아니라 고차원적인 힘을 요구합니다. 거칠고 강함으로 상대를 제압하지 말고 부드러움으로 상대를 리드하라고 합니다. 이것으로 리딩을 마칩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신 덕분에 제가 힘을 얻어 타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좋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번 주제는 봄과 함께 찾아올 내 인연 운세입니다. 먼저 4번 분의 성향을 살펴보겠습니다. The Lovers 카드가 떴습니다. 이 카드는 연애 리딩 중 아주 긍정적인 카드지만 4번 분이 현재 누군가와 만나고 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연애에 있어서 열린 자세이며 호감을 느끼고 솔직하게 소통하며 교류하는 것을 원하는 타입입니다. 특히 사교성이 좋아서 다양한 모임에 참여하여 즐겁게 살아가는 분이죠. 다음은 봄과 함께 찾아올 이성운은 어떨지 살펴보겠습니다. 데스 카드와 Ten of Pentacles 카드가 떴습니다. 데스 카드는 되돌릴 수 없는 단절을 의미하죠. 4번 분의 현재 연애 상황이 단절되었음을 알리는 카드입니다. 만남을 유지한다고 해도 이미 되돌리기에는 역부족일 수 있고 전에 만났던 분과는 깨끗하게 끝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연애하는 것에 흥미를 잃은 상태라고도 할 수 있죠.
Ten of Pentacles 카드는 앞에 나온 카드와는 아주 정반대의 의미입니다. 4번 분 주변에서 4번 분의 입장을 공유하고 도움을 주려고 애쓸 겁니다. 4번 분은 특히 가족이나 일가 친척의 안정적인 도움을 받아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될 거로 예측됩니다. 4번 분의 집안 구성원은 각자 위치와 역할이 확실하며 서로 보호하고 서로 제약하는 성향이 강할 겁니다. 다음은 봄에 찾아올 상대분은 어떤 사람인지 그의 내적, 외적 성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내적 성향에서 Ten of Wands 카드가 떴습니다. 이분은 연애에 있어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려고 최선을 다할 겁니다. 약속 장소며 그곳에서 무엇을 할지 아주 꼼꼼히 점검하고 심지어 지인들에게 연락해 조언까지 받을 뿐입니다. 그러나 모든 행동에 중압감을 가지고 있어서 가벼운 웃음이나 장난스러운 행동은 거의 없을 겁니다. 매사가 진지해서 4번 분도 덩달아 진지해지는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외적 성향에서 Three of Pentacles 카드가 떴습니다. 이분은 노력하면 반드시 성과를 보여주는 타입입니다. 갈고 닦은 실력을 인정받기 위해서 아주 성실히 임하는 분이죠. 전문직일 가능성이 크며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을 거고요. 이미 공공기관이나 큰 회사에 발탁되어 진가를 발휘하고 있을 겁니다. 다음은 두 분의 인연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좋은 카드 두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Star Lenormand 카드가 떴습니다. 별은 아주 긍정적인 카드입니다. 이루고자 하는 소원이 있다면 이를 성취할 수 있음을 상징하고요. 모든 일이 술술 풀릴 것을 암시하니 이보다 더 좋은 카드는 없을 겁니다. Morning Glory Botanical Tarot가 떴습니다. 빅토리아 시대의 꽃말은 사랑과 애정이라고 합니다. 사랑에 대한 결연한 의지를 보여줄 때가 왔음을 알려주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두 분이 함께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좋은지 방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4번 분의 방향성 카드에서 Five of Cups 카드가 떴습니다. 이 카드는 무언가를 이룬 후에 새로운 것을 얻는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합니다. 또한 이 상황에서 놓치고 있는 건 없는지 냉정하게 따져봐야 한다고 해요. 본인의 앞날을 타인에게만 의지하지 마시고 냉철하게 판단하고 행동하라며 카드가 조심스럽게 조언합니다. 상대분의 방향성 카드에서 Four of Pentacles 카드가 떴습니다. 이분은 풍요로운 생활에 너무 집착하는 성향을 지녔다고 해요. 물질이나 권력, 안정 등에 대한 욕구가 커서 정말 중요한 것을 간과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대단한 사람들과 연줄을 맺느라 일상생활에 대한 관리가 다소 소홀해질 수 있으니 균형 있는 삶을 유지해야 한다고 카드가 조언합니다.
이것으로 리딩을 마칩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신 덕분에 제가 힘을 얻어 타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좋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번 주제는 봄과 함께 찾아올 내 인연 운세입니다. 먼저 5번 분의 성향을 살펴보겠습니다. Temperance 카드가 떴습니다. 5번 분은 전체적인 방향을 정해서 서로 다른 사람들을 하나로 합하는 역할을 잘 해내십니다. 서로 의견이나 가치관이 달라도 열린 마음으로 이해하지만 그와 동시에 토론을 통한 자기 주장도 확실한 편이죠. 순조롭게 발전하는 것을 추구함으로 모범적인 삶을 지향하는 분입니다. 다음은 봄과 함께 찾아올 이성운은 어떨지 살펴보겠습니다. Knight of Swords 카드와 The Star 카드가 떴습니다. Knight of Swords 카드는 상황이 빠르고 신속하게 움직이는 5번 분의 태도가 엿보입니다. 누군가 다가와서 아무리 달콤한 말로 속삭여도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생각의 방향도 뚜렷하지요. 본인이 판단하기에 믿음이 생기면 빠른 판단으로 결정할 겁니다. 아니다 싶으면 두 번 다시 만나서 소모전을 벌일 이유가 없다고 판단하실 겁니다. The Star 카드는 지표의 상징입니다. 고대사에서는 별을 보고 방향을 설정했죠. 5번 분은 만남의 상대가 자신이 가고자 하는 방향성과 일치함을 알게 될 겁니다. 두 분은 꿈을 품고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을 만나서 지속적인 노력을 할 것입니다. 다음은 봄에 찾아올 상대분은 어떤 사람인지 그의 내적, 외적 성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내적 성향에서 Temperance 카드가 떴습니다. 저 잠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정말 5번 분과 마음의 결이 같은 분이네요. 제가 타로 리딩을 하지만 정확한 결과를 마치고 나면 소름이 돋곤 하거든요. 제가 신이 아닌 이상 100% 다 맞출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신비롭게 제 리딩대로 타인의 인생이 펼쳐지는 것을 보곤 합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5번 분이 앞으로 만나시게 될 분은 5번 분이 가고자 하는 방향성과 마음이 일치할 겁니다. 외적 성향에서 Queen of Wands 카드가 떴습니다. 이분은 리더십이 강하고요. 동기부여가 잘 되며 꾸준한 노력을 보일 뿐입니다. 열정과 에너지가 주변으로 뻗어나가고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분이죠. 그렇지만 일을 벌이기에만 급급한 분은 아닙니다. 지키는 일에 더 주력하는 편입니다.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지속적인 노력파이므로 5번 분과도 사뭇 비슷한 부분이 많을 겁니다. 다음은 두 분의 인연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좋은 카드 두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Stork Lenormand 카드가 떴습니다. 두루미가 하늘을 날면 당신은 다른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 변화를 반기세요. 당신에게 좋은 기회가 열리는 일이니까요. 라고 카드가 조언합니다. Flux Botanical 타로가 떴습니다. 이 카드의 키워드는 조화, 화합입니다. 하나의 목소리만으로는 조화를 이룰 수 없다고 합니다. 자신의 열정과 다른 사람의 재능이 하나가 될 때 이룰 수 있는 일은 놀랍도록 많습니다. 그렇다면 두 분이 함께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좋은지 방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5번 분의 방향성 카드에서 Five of Pentacles 카드가 떴습니다. 5번 분은 이 땅에 태어나 별처럼 빛나는 삶을 살아갈 분입니다. 많은 어려운 사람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일을 하신다면 값진 인생이 될 겁니다. 꾸준히 사회 문제를 인식해 글이나 방송으로 목소리를 내는 것도 좋습니다. 소외된 지역, 소외된 사람들의 마음을 대변해주는 일은 절대 쉽지 않죠. 그렇지만 누군가는 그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상대분의 방향성 카드에서 King of Wands 카드가 떴습니다. 이분은 전문직을 택해 살거나 사회를 이끌어가는 리더로서 살아갈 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재를 양성하는 대학의 교수나 의사 그리고 정치인으로 살아간다면 사회에 많은 것을 긍정적으로 바꾸어갈 분이죠. 역사에 깊게 이름을 새길 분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리딩을 마칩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신 덕분에 제가 힘을 얻어 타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좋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